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중심에 좌정하십니다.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오늘의 말씀 듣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일곱째 인을 띄면서 일곱 나팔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심판의 날을 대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은요, 이 시대의 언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우리나라도 아니죠. 우리나라의 그 문화로 이것을 해석한 언어로 해석하면 이건 다 백 퍼센트 틀린 겁니다. 맞을 수가 없어요. 지금의 이스라엘 용어로 어, 헬라어로 해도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천 년 전 그 당시에 쓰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얘기하는 그 내용을 어른이 전혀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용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반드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천 년 전에 쓰여졌던 그 문화, 언어, 사회적 상황을 이해할 때 우리가 잘 해석이 되는 거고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요한계시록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듣는 거예요. 낭독서입니다. 그들은 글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걸 계시록 그냥 읽어준 겁니다. 읽어주면 그들은 그게 이해가 됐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 문화에 있었기 때문에 이 비유들이 전혀 이해가 안 된 것이 아니라 이해가 됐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시대가 지나서 이해가 안 되는 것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거를 읽을 때 이거는 원래는 연구하고 풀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낭독서를 듣는 거예요. 들으면 그냥 그 시대 사람은 이해가 된 것을 우리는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이걸 정확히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것을 기억하시고요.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이 닥칠 때 인간의 느끼는 두려움과 절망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가올 혼란에 대해서 분명한 정보를 갖고 있고 우리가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안다고 한다면 외적으로 내적으로든 그에 맞는 대비책과 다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육 장에 이어서 팔 장에는 마지막 인봉이 일곱째 인이 떼어질 때 하늘은 반 시즌가량 고요했습니다. 앞에 여러 인이 떼어질 때는 즉각적인 심판이 시작되었으나 일곱 인이 떼어질 때는 고요하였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끝난 뒤 찾아오는 고요함이 아닌 끝이 오기 직전의 고요함입니다. 이제 마지막에 뭔가 오기 위한 큰 일이 벌어지기 위한 그런 고요함과 같습니다. 폭풍 전야와 같은 것입니다. 일곱 번째 인을 떼실 때 이 땅에 재해가 시작되고 인간의 삶에는 각종 두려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일곱 번째 인을 떼는 재앙 가운데서도 성도들의 기도가 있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들이 재앙 가운데 드린 기도와 어, 재앙 가운데 드린 기도가 금향로에 담겨서 하나님 보좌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무서운 환난 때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듣기를 원하시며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봉인이 열리자 일곱 나팔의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대환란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삶의 터전인 땅과 바다, 강, 하늘이 철저하게 파괴되며 흔들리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세상의 질서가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심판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회개와 구원을 위한 외침 소리는 마지막까지 세상에 울려 퍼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소리를 듣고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자들은 심판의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것이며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심판의 경고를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신자들에게 먼저 심판을 예언하셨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듣는 성도는 많은 사람의 구원을 위해 수고해야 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환난의 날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심판의 날을 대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여 정말 영광에 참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주님의 때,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심판의 날을 준비하는 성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 이 세상 이후에 천국을 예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의 오심이 가까움을 알고 깨어 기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와 같이 기도하는 모든 성도, 온 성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수요 예배와 찬양팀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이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교회의 협력자이고 또 예배자인 찬양의 예배자인 찬양팀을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찬양과 반주와 또 어, 싱어와 또 방송과 영상과 음향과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주님께 성실할 일꾼들을 채워주시옵소서. 안효강 성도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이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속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이 심령에 꽂히게 도와주시고 나쁜 습관들이 고쳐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속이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나쁜 습관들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하사관 수련 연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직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 주시고 학교 생활에도 어려움 당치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현주를 인도하여 주시고 현주가 이제 초등학교를 마치고 중학교에 들어갑니다. 잘 적응하게 도와주시고 사춘기를 믿음으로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현준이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현준이가 하나님께 사랑받게 하시고 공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형규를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하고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치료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깨끗게 하였습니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의 모든 심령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명하노니 우리를 속이고 넘어지게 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믿음을 방해하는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이단은 떠나갈지어다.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이 날마다 우리를 속이기 위하여 우리에게 들어옵니다. 물 없는 곳으로 다니듯 사냥하듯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주님 이 귀신의 계획을 이기게 도와주시고 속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아, 지저분한 귀신아, 우리를 속이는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모든 질병은 마를지어다. 우리 모든 몸은 온전히 회복될지어다. 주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했으니 오늘 주의 말씀으로 자유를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음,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오늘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내일도 시작하기 전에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평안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